응? 짠? 짠! 아빠랑 짠해서 먹으니까 더 맛있지? 아가 잉 울어. 괜찮아. 로나, 밥 짠 하자고 하자.
아빠 밥 먹는다.
아빠한테. 아빠 밥 짠!
아니야, 로운이 밥. 짜, 짠.
짠! 아니 아니, 로니는 아빠 입에 있네. 여기다가 놓고 입에 있는 거 다 씻고 먹자. 냠냠냠냠냠냠. 로나 아빠한테 냠냠냠 잘하는 거 보여줄까? 해봐. 로니 냠냠냠 하는 거 봐주세요, 아빠. <laughs> 암냠냠냠냠냠.
야, 내가 금방 이렇게 먹어서.
이렇게 아빠를 다 따라하려 그래.
알지.
<gasps>
남자는 그렇게 먹어야지.
맛있어요? 밥도 먹어야지 이제.
그러나 근데 할미 그 계란국보단 좀 덜하지. 왜?
<laughs> 할미 계란국이 더 맛있어? 아, 달리네.